삶과 스포츠 사이에 재미난 질문을 digging하는 휘슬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여자 농구의 열풍을 몰아온 케이틀린 클라크 선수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독자분들께 이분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려드리고자 양희영 코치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엔씨에이에이 돌풍의 주인공인 케이틀린 클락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함께 얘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제가 독자분들을 위해 이 사람이 얼마나 대단한지 간략히 좀 소개를 해보려고요. 우선 엔씨에이에이는 뭐냐면 미국 대학 스포츠협회예요. 그래서 이들은 매년 삼, 사월에 광란의 삼월이라 불리우는 전국적인 대학 스포츠 대회를 열거든요. 뭐 하키도 하고 풋볼도 하고 남자 농구, 여자 농구 다 하는데 작년부터 가장 인기를 끌고 있는 종목은 바로 이 여자 대학 농구입니다. 그리고 이 여자 대학 농구의 인기를 가져온 게 바로 오늘 소개할 케이틀린 클락 선수인데요. 우선은 숫자적으로 얼마나 대단한지 좀 더 알려드릴게요. 시청률로 알려드릴 수 있어요. 클라크 선수가 뛴 아이오와 대학교 경기는 팔 강전 때부터 사상 최다인 천이백삼십만 명이 시청을 했고요. 그리고 지난 사월 육일 사 강전에는 그걸 훌쩍 넘어서 천사백이십만 명의 시청자가 몰렸거든요. 이에스피엔이 말하기를 지난 팔 일에는 결승전에서는 시청자 수가 천팔백칠십만 명이었대요. 평균. 그래서 이 숫자가 미국 프로풋볼 제외하고는 이천십구 년 이후 올림픽과 월드컵이 이 숫자를 넘긴 게 전부였다고 해요. 그러니까 진짜 역대급인 거죠. 여자 농구 경기잖아요. 게다가 대학 농구인데. 사실 그녀의 기록을 보면 남녀 통틀어, 그러니까 대학 농구 남녀 일부 통틀어 역대 최다 득점이래요. 삼천구백오십일 점. 이거는 스테판 커리나 르브론 제임스 막 지금 우리가 아는 엔비에이 선수들보다 훨씬 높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쌤은 어떻게 보셨어요? 이 케이틀린 클라크 선수 경기도 다 챙겨보시는 걸 제가 봤는데.
어, 제가 우선 케이틀린 클락 선수 이전에 페이스라는 선수를 조금 관심 있게 보고 있었는데 작년부터 케이틀린 클락 선수가 더 부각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두 선수들의 장점이 약간 비슷한 면이 있지만 아무래도 케이틀린 클락 선수가 오히려 조금 더 다방면적으로 좀 더 잘하지 않나. 그래서 작년부터 이제 물이 오르기 시작해서 이제 올해 정점을 찍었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아마 올해 더블유엔비에이 드래프트 일 순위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미 일 순위 된다라는 보장 아래 벌써 인디애나 팀에 예매가, 티켓 예매가 이미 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다고 듣고 들었습니다.
근데 아 저도 사실은 그 캔디스 파커 더블유엔비에이 뛰는 선수가 너무 멋있어서 보니까 <laughs> 제 열- 연배더라고요.
어, 맞아요.
삼십 대 후반.
맞아요.
그래서 아, 농구 선수들 정말 멋있다. 르브론 제임스는 이제 거의 불혹의 나이에 가까운데도 여전히 프로로 너무 잘 뛰고 있는데 그들이 지금 이 대학 농구 경기를 엄청나게 응원해주고 특히 이 케이틀린 클락 선수가 역대급 선수라고 칭찬이 자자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저도 사실은 경기력을 보면서 와, 멋있네. 그리고 한국에서도 스테판 커리 같다, 클라크 뭐 이런 기사들을 보긴 했는데 대체 얼마나 잘하는 건가요? 이분이?
보통은 선수들이 슛 성공률이 경기 때 한 이십, 삼십 퍼센트만 나와도 진짜 잘한다고 하거든요.
한 경기의 성공률이 이십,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매 경기에 이제 슛 성공률이 이십, 삼십 퍼센트면 거의 상위권의 선수들이기 때문에 연습할 때보다 경기 때는 그만큼 성공률이 조금 떨어지는 편인데 지금 이 케이틀린 클락은 거의 한 사십, 삼십 후반에서 사십 후반 정도? 특히 삼 점 슛은 거의 한 사십칠, 팔 퍼센트까지 나오는 거 보면 진짜 높은 성공률을 가지고 있죠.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시즌 스탯을 보니 진짜 성공률, 야투 성공률이 사십오 점 오 퍼센트예요. 그럼 이건 거의 오십 퍼센트라고 치고 거의 절반이 다 들어간다고 보면 되는 거죠, 이러면.
그렇죠. 그치. 이게 평균 퍼센트잖아요. 근데 이게 만약에 진짜 슛이 잘 들어가는 날은 백 퍼센트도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힘이 어마어마한 거죠.
백 퍼센트 더 들어갈 정도면 거의 신들린 거 아닙니까?
거의 이제 몰입의 정점에 있는 상황인 거죠. 슛은 그냥 단번에 막 성공률이 높아지는 게 아니라 진짜 연습과 연습이 쌓아 올라와야지 슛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아마 케이틀린 클락 선수도 어릴 때부터 슛 연습을 엄청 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리바운드도 되게 잘하더라고요. 거의 골고루 농구를 잘하는 느낌이었는데 어떻게 보세요?
보통 슈터들은 키가 좀 작은 편이잖아요. 외곽에서.
케이틀린 클락은 백팔십삼 센티미터래요.
네. 그러니까 여자 선수로서 그렇게 작은 키가 아니에요. 특히 미국에서 백팔십삼이면 포워드 선수로는 그렇게 작은 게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리바운드며 패스며 돌파면 다방면에서 지금 현재 다 하고 있어요. 슈터면 슛만 잘 쏘는 선수가 아니라 슛 찬스가 안 났을 땐 돌파도 하고 또 돌파를 했다가 수비가 두세 명이 모이면 우리 편한테 패스도 잘하는.
보니까 어시스트율도 팔 점 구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어떤 수치예요?
팔 점 구라면 그럼 보통 우리나라 포인트 가드들이 그 정도 하거든요.
이제 슛 득점력도 있지만 선수들을 위해서 공헌하는 어, A 패스도 이 정도가 된다는 거죠.
음. 한국에는 이런 정도로 하는 선수가 있나요?
어, 여러 선수들을 약간 섞어놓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어떤 모습을 봤을 때는 이 선수가 떠오르고 또 어떤 모습을 봤을 때는 또 다른 선수가 떠오르고 막 그런 어, 다방면을 떠오르게 하는 선수인 것 같아요.
음. 어쨌든 경기를 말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네.
사실 작년에 휘슬도 그 엔씨에이에이 경기를 다 보면서 엘에스유랑 아이오와 대학 누가 이길까 되게 가슴 졸이며 봤는데 엘에스유가 이겼어요.
네.
이번에는 케이틀린 클락 때문에 당연히 아이오와가 우승할 줄 알았는데 사 강전에서 붙었던 엘에스유는 딱 이기더라고요. 근데 결승전에선 사실 사우스캐롤라이나 그 돈 스텔리 감독님의 팀에게 졌는데 이 경기 어떻게 보셨어요?
맞아요.
전 진짜 너무 와, 농구라는 세계는 정말 알 수가 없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너무 케이틀린 클락 선수를 꼼짝 못하게 한 비결이 있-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제가 그 경기를 봤을 때는 이제 약간 우리은행과 국민은행 경기를 약간 보는 듯한, 그러니까 박지수가 케이틀린 클락 같은 선수라면 이제 사우스 캐롤라이나 대학 선수들은 약간 우리은행 선수처럼 약간의 다섯 명, 여섯 명의 선수진이 되게 탄탄한 느낌이었어요.
캐롤라이나. 어.
그리고 여기는 한 명의 스타가 있는 것 같았고 그렇기 때문에 사우스 캐롤라이나 대학이 이길 수밖에 없었구나라는 생각이 딱 들었어요.
음.
그냥 선수들에서 뿜어져 나오는 그런 에너지나 그런 피지컬 게 확실하게 다르다.
안 그래도 외신이나 막 중계를 보면 스쿼드가 진짜 탄탄했다라고 나오더라고요. 케이틀린 클라크 선수 보면 가족들이 또 모두 농구랑 연루되어 있더라고요. 농구 가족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던데요. 남자친구도 농구 선수고 심지어 남자친구는 야구랑 농구를 동시에 하다가 농구로 전향하고 그다음에 뭐 오빠도 농구 선수고 아빠는 농구 코치고 농구 지능이 진짜 역대급이다라는 그런 그 기사를 봤어요. 손흥민 선수도 손흥민 선수 아버지가 코치였잖아요. 이렇게 가족이 이 종목의 종사자이거나 연관되어 있으면 뛰어난 선수가 나올 확률이 높아지는 건가요? 당연히?
어, 아무래도 지금 어, 전 세계적으로 이 세, 삼 세 이렇게 자녀들이 운동하는 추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케이틀린 클락도 어릴 때부터 많이 접하고 갔던 환경이 농구장이다 보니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지금 아마 우리나라 박지수 선수도 아빠가 농구 선수 출신이고 엄마가 배구 선수 출신이고, 박지현 선수 같은 경우도 오빠가 현재 프로농구 선수고 이제 본인도 프로, 이렇게 남매, 자매, 형제가 하거나 아니면 부모님으로 인해서 하거나 이런 식으로 가니까 아무래도 그 유전자나 어릴 때부터 보는 환경이 다르겠죠. 허훈, 허웅도 그렇고 허재 이런 어 그래서 그렇게 조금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음. 마지막 그 결승 경기에서 사우스캐롤라이나 감독, 돈 스탠리 감독, 사실 넷플릭스 다큐에도 나오고 조금 유명하시더라고요.
음,
돈 스탠리 감독님이 케이틀린을 극찬했어요.
네.
시합 전에도 시합 후에도 너가 고트다. 그 농구계 메시나 다름없다. 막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러면서 본인이 이제 자기가 우승 못했던 시절 대선배들에게 받았던 사랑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보면은 농구대회 우승하면 그 골대 네트 이렇게 잘라서 갔잖아요. 그 우승 못하던 시절 대선배님이 그 자기의 우승 네트 조각을 하나 주셔서 부적같이 갖고 다녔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이 세 번째 우승인가 그런데 자기가 우승했을 때 그 네트 조각을 육십 조각으로 <laughs> 쪼개서 전국에 있는 다른 대학 농구 코치, 여자 코치들에게 나눠줬다고 하는데 아, 너무 멋있더라고요. 지금 케이틀린 클락 선수를 그 시애틀 스톰에 은퇴한 수버드 선수가 또 막 열심히 끌어주기도 하고, 그래서 뭔가 선후배 사이의 여자 농구인들이 서로서로를 응원해주고 같이 성장시키는 모습들이 너무 좋아 보였는데 코치님도 이런 경험이 있으신지 아니면 이렇게 지금 하시려는 건지.
이런 경험이 없기 때문에 앞으로 이러한 문화를 좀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선후배가 같이 하- 그래서 그 문화를 존중하고 그 문화를 담고 싶고, 근데 그 문화를 만들기 위한 게 혼자서는 쉽지 않다? 혼자서의 마- 열린 마음이 아니라 함께 열린 마음이어야 되는데 그런 사람들을 만나고 공유하는 게 조금 어렵지만 이런 문화로 점차 점차 발전되게 만들려고 합니다.
음. 다들 우승하고 나면 우-, 인터뷰 때 케이틀린 클락 선수도 돈 스탠리 감독도 많은 이제 선수들이 그 Everyone Watch Women Sports라는 멋있는 슬로건이 달린 후드를 입고 있더라고요. 이 슬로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건 아무래도 뛰는 선수들에게 힘이 되는 슬로건인 것 같아요.
어, 뛰는 선수들에게
뛰는 선수에게, 네. 뛰는 선수들에게 우리가 너의 경기를 보고 있고 너를 응원하고 있어. 어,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선수들을 응원하는 슬로건인 것 같은 느낌이 확 오네요.
음, 음, 음. 우리나라도 이런 인기랑 관심 얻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클라크 선수가 아이오와 대학에 입학하기 전에는 평균 관중 수가 육천오백육십삼 명이었대요. 근데 올 시즌, 뭐 작년부터 늘었겠죠? 만 육천사백구십팔 명 증가하고 전 경기가 티켓이 매진됐다고 하더라고요. 그, 그리고 경기장 주변 호텔이나 뭐 주변의 경제적 효과도 너무 높아서 클라크노믹스라고 불릴 만큼 케이틀린 클락이라는 스타 한 명이 지역 경제도 대학 농구도 모든 걸 지금 다 뭔가 활성화시켜서 너무나 다들 부러워하고 있는데, 어, 한국도 가능할 수 있는 이야기 아닐까요?
우리나라 여자 농구도 조금 더, 더 많은 조금 스타들이 나오고 조금 더 관심을 더 많이 가져준다면 아마 이런 흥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또한 요즘에는 여성 스포츠도 이제는 관람이 아니라 참여를 하는 스포츠로 지금 바뀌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즐기고 있는 스포츠가 어떤지를 보기 위해서 여성들의 관람자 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어서 더 인기가 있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